평균 순수익은 약 이천만 원입니다. 스스로 케어하기 어려운 가구들을 전문적으로 청소하고 세척하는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장비는 건식 청소기, 습식 청소기가 필요합니다. 오십만 원 내에 모든 부속 장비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이 비셀의 스파클린 제품. 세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게 천연 세제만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허니룸 케어라고 하는 가구 케어 전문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창업 팔 년차 이성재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매트리스나 뭐 소파, 카페트 같은 집에서 스스로 케어하기 어려운 가구들을 전문적으로 청소하고 세척하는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소 창업의 전망은 밝습니다. 코로나 때부터 위생이나 환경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저희 홈 케어 관련 이 서비스업도 매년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일단 홈 케어 서비스를 진행할 때 필요한 장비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혼자서도 충분히 가지고 다니는 게 가능하고요. 장비 역시 부피나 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기 때문에 승용차에 싣고도 충분히 이동이 가능합니다. 홈 케어 서비스의 장점 중에 하나는 어, 점포가 반드시 필요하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초보 창업자분들은 점포를 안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초보 창업자분들은 홈 케어라는 일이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고 진입을 하실 텐데, 점포를 얻고 시작하면 홈 케어 창업의 가장 큰 메리트 중 하나인 소자본이 일단 사라지는 거예요. 점포를 얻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제 임대료나 이런 것들은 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장비 같은 경우에도 보통 저가 모델의 경우 백만 원 정도면 어, 구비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문 업체에서 사용하는 고성능의 고가 장비는 삼백만 원 정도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초기 창업 비용이 오백만 원 미만의 소자본으로 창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작년 오월에 가정의 달 행사를 했을 때 가장 높은 매출을 기록했는데 오월달 매출이 삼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 홈 케어 관련된 회사를 다니다가 창업을 했기 때문에 기존 고객님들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초기 매출은 육백 정도입니다. 현재 평균 월 매출은 약 이천에서 삼천만 원 정도 됩니다. 초보 창업자분들이 느끼기에는 십이월부터 한 삼월까지가 비수기라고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문량으로 좀 비교를 해본다라고 하면 비수기 같은 경우에는 성수기 대비 주문량이 삼분의 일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홈 케어 서비스의 마진율은 약 팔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평균 순수익은 약 이천만 원입니다. 홈 케어 창업을 위해서 필요한 자격증은 사실 없다고 보면 되지만 있으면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세탁 기능사나 건물 위생관리 서비스 자격증입니다. 추가적으로 소독방역업 자격증도 있으면 좋습니다. 소독방역 같은 경우에는 기관 자격증이고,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민간 자격증입니다. 본인이 목표하는 바가 좀 크다라고 하면 건물 위생관리 자격증은 반드시 필요하고요.
또한 소독 방역업 자격증도 있으면 반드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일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뭐 세제에 대한 사용 지식은 있어야 될 것이고요. 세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게, 초보 창업자분들이 유튜브로 정보를 접하다 보니 천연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천연세제만 배합한다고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주 세정제로 사용하기보다는 첨가제 정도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성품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씩 세탁을 하는 의류를 위해서 개발된 거고요. 우리가 시-, 실제로 작업을 하는 것은 뭐 일 년에서 이 년 이상 묵은 찌든 오염을 제거하는 일입니다. 기성품보다 세정력을 높이기 위한 첨가제들, 그런 첨가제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많은 제품을 직접 사용해보고 제품을 사용했을 때 어떤 결과값이 나오는지 많이 경험을 해보셔야 될 거고요. 뭐 베이스 세제를 어떤 걸로 선택하시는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사용 성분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그 성분들이 각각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기능이 부족한지 어, 이런 것들을 조금 파악을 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첨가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배합을 하는 데 있어서 양 조절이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도 크게 어려워하진 않으셔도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해보지 않으면 어려울 수는 있어요. 요즘에는 인터넷이 워낙 발달되어 있고 그냥 네이버에 검색을 조금만 더 신경 써서 해본다라고 하면 첨가제의 종류가 꽤 많이 있기 때문에 공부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주의사항이라고 하면은 흔히들 하시는 실수가 알칼리성 세제와 산성 세제를 섞어서 쓰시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각자의 그 장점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알칼리면 알칼리, 산성이면 산성 이렇게 단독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초보 창업자분들이 처음에 연습을 하실 때 실수를 줄이고자 하면 피에이치 산도를 가능한 한 약한 것부터 조금씩 올려가면서 사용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성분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것저것 좋다는 거 배합을 하다 보면 어, 인체에 해로운 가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락스를 사용했는데 뜨거운 물로 헹궜다던가 어, 화장실 청소할 때 그런 경우에는 염소 가스가 발생해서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런 주의사항들이 꼭 있기 때문에 사전 지식, 그러니까 공부 없이 무턱대고 배합을 하시는 것은 많이 위험합니다. 저희 일을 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장비는 건식 청소기, 습식 청소기가 필요합니다. 보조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살균 소독기, 피톤치드 연무기, 그리고 뭐 스팀 청소기 정도가 되겠네요. 건식 청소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 눈에 보이는 이물질이나 미세먼지, 그리고 알러지를 유발하는 진드기 등을 제거할 때 사용하게 되는 가장 기본 청소 도구인데요. 보통 업체에서는 물필터로 된 청소기를 많이 사용합니다만 가정집에 있는 가정용 청소기에 부품으로 나오는 침구 청소용 헤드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로 활용을 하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습식 청소기 같은 경우에는 얼룩이나 오염이 있을 때 깨끗한 물, 세정제, 등을 통해서 세탁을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이 가정집에서 사용하는 게 비셀의 스파클린 제품, 이런 것들이 있겠죠. 중고로 장비를 구비하는 경우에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오십만 원 내에 어, 모든 부속 장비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 당근마켓이나 번개장터 같은 플랫폼을 이용할 수 있는데, 저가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이 그렇게 좋진 않기 때문에 연습용이라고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약간의 뭐 물품에 하자가 있더라도 그냥 연습용이니까 가격만 저렴하다라고 하면 구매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뭐 새 제품을 만약에 구매하시겠다라고 하면 그냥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보 창업자분들은 장비를 선택할 때 가성비를 많이 고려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장비의 스펙이나 이런 것들을 구분을 할 수 있는 정보가 필요할 것이고, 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는 카처라는 브랜드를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그 제품의 가격이 약 백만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 이상의 제품을 구매하실 거라고 하면 내가 어느 정도 작업이 익숙해지고 전문적인 지식이 생겼을 때 그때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인터넷에서 판매하는 중국 제품, 해외 수입 제품 그런 것들 저렴한 거 한 이삼십만 원 정도면 살 수 있거든요. 연습은 그걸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해외 구매 대행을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홈케어를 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아무래도 화학 제품을 다루는 일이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의 건강도 중요하지만 작업을 하시는 분들의 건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좀 답답하시더라도 마스크 같은 것들은 꼭 쓰고 다니시고, 장갑 같은 경우에도 니트릴 장갑 같은 경우에는 화학 제품이 닿았을 때 변형이 되고 피부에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니트릴 장갑 말고 내화학성 일회용 장갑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외에도 활용하기가 좋은 것들은 아무래도 초음파 세척기가 있을 것이고요. 무선 광택기 이런 것들, 왜냐면 뭐 매트리스나 소파를 전체적으로 스펀지로 작업을 하기에는 힘이 많이 들기 때문에 좀 기계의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풀 제거기 같은 것도 있겠네요. 홈택스에서 간단하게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할 수 있고요. 홈케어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간이과세자로 시작하시는 것이 좋고, 간이과세자로 시작하셨을 때 뭐 부가세나 종소세 같은 세금적인 부분에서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업종 코드도 서비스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사업자 등록을 진행할 때 사업장 소재지는 보통 주거지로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그 외에는 뭐 법적으로 걸리는 부분이 없으니까 안심하고 등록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용했던 정부 정책 같은 경우에는 소상공인 안정화 자금이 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법인 설립을 하게 되면서 소상공인 육성 패키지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했습니다. 소상공인 안정화 자금 같은 경우에는 약 일 퍼센트대 저금리로 정부에서 융자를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소상공인 육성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프랜차이즈 사업이나 매장 확장 계획이 있는 그런 업체에 대해서 정부 지원금 최대 천오백만 원의 지원금과 무료 컨설팅 팔 회, 그리고 최대 이억 원의 융자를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운영하면서 가장 큰 도움을 받았던 홍보 방법은 입니다. 떼어야 되기 때문에 한 가지 주제를 정해서 그거에 대한 이 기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 인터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동네 씨이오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면 우리 동네 씨이오 앱을 확인하세요.